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씨큐방송입니다. 자, 예, 오늘 하루들 잘 보내셨나요? 예, 아, 오늘 진짜 뭐 방송 오늘 이 세 개 찍었죠. 세 개 중에 이제 한 개는 이제 업로드를 했고요. 자, 이제 뭐 국민의힘의 이제 이 전당대회 저쪽에서는 이재명이 이제 운명이 달린 결정판이 이제 다가오는 27일 월요일에 또 있지요. 예, 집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여기를 이제 출발하고 있고요.
그리고 이제 그 이제 대표 이제 그것이 이제 토론회가 이제 앞으로도 한 두 번 정도 더 남아 있죠. 그리고 이제 3월 8일 날 아까 제가 이 앞서 방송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이제 3월 8일 날 그 이제 전당대회가 이제 이어지고요. 그러면 이제 대표와 이제 최고위원들이 이제 뽑히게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지명직이 이제 한 자리가 또 돌아오고요. 이번에 물론 이제 최고위원회 이제 가장 이제 득표수가 많이 나오는 사람이 이 조수진 의원이 지금 앞서고 있고요. 그리고 그 뒤를 이제 김재원, 그 다음에 민영삼 이제 이런 순으로 나가고 있죠. 그러면 이제 여성이 이제 한 사람이 들어서는데 거기 이제 정미경 최고가 들어설지 지금 기대가 되고 있죠. 물론 이제 청년 쪽에는 이제 이 장예찬 이제 뭐 청년 이사장이 될 가능성이 지금 봤을 때는 매우 높다고 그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. 예, 저쪽 당에서는 어차피 이제 이재명이 지금 뭐 비명이든 친명이든 지금 날 좀 살려달라고 지금 갖다 지금 그렇게 나오고 있죠. 그렇지만 이재명이가 워낙 이제 이 지은 죄가 많기 때문에 이 지은 죄가 많기 때문에 지금 같은 이재명이가 지금 이제 다급한 입장이 되었죠. 그리고 저는 이제 당초에는 이제 24일로 알고 있었는데 이제 27일 날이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이죠. 월요일 날 이제 이재명에 대한 이제 국회 이제 그 이제 표결한 그 체포 동의안이 이제 뭐 이 체포 동의안이 이제 그렇게 이제 처리를 이제 할 것으로 이제 여야가 이제 합의를 봤죠. 물론 뭐 더불어민주당 역시도 속사정은 참 복잡하죠.
그리고 이제 공천권이 달려 있고, 그리고 이제 한쪽에서는 이재명을 더 뿌려 이제 자꾸 이제 가다 이재명 하자는데 다 하다 보면 결국에는 이 당이 결국에는 깨어질 수밖에 없고, 지금 여론조사로 지금 해보면은 이 민주당이 지금 20% 지금 중반대까지 거의 내려왔다 그러죠. 과거에 문재인 때 여러분들 생각나시죠? 그때 당시 이제 뭐 이 가짜 여론조사래도 거의 뭐 한때는 뭐 50% 60% 하는 때가 있었죠. 그래서 지금 이제 어쩌면 이제 이제 그 이재명의 리스크가 생각보다는 크다. 그리고 성남시장 8년을 이제 해먹었죠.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뭐 각종 인허가를 그래줬고, 그 다음에 2018년에는 이재명이가 이제 푸는 집에 이제 꿈을 꿨죠. 그러다 보니 이 북한 공산 집단에게 잘 보여야 이제 대권을 가는 길이 유력해진다. 이런 걸 이제 했는데, 그때 이제 코로나가 발생해서 결국은 이재명이가 이 방북을 하지 못했다. 뭐 그것을 우리가 이제 10분 알 수가 있었죠. 예, 이제 방송한 지 이제 한 12분째를 맞이하고 있죠.
예, 시내를 벗어나서 이제 시골길로 들어서니까요. 거의 이제 적막감이 좀 느껴지죠. 예, 방송을 시작한 지 이제 한 15분 정도 되었고요.
예, 참 이번 겨울은 어쩌면은 저희한테 의미가 있었다면요. 자, 이제 뭐 600 조회수를 넘어서 이제 700 조회수까지 거의 700 구독자를 이제 넘어섰죠. 이제 그리고 이제 뭐 일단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요, 이제 가장 이제 큰 꿈이 바로 이제 뭐 이제 1000명, 10,000명, 10만 명, 그리고 100만, 이제 100만 구독자가 되면은 그때 저기 오죠. 쉽게 말하면 이제 또 거기에 대한 또 있죠. 물론 뭐 저는 아직까지는 뭐 이제 뭐 그 길이 멀죠. 뭐 저는 뭐 일단은 꿈이 이제 원래 1000명까지 가서 이제 좀 이제 후원금이 좀 나오기를 이제 좀 바라보고 있죠. 예, 그래서 뭐 제가 앞으로 이런 또 방송을 또 열심히 또 해보도록 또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구독해 주신 세 분에게 진심으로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. 자, 열심히 또 방송을 또 하도록 또 노력을 또 해보겠습니다. 예. 그리고 내일도 오전에도 제가 또 방송에서 또 뵙도록 되어 있죠.
예, 요즘에 이제 이 지연님이 이제 자주 들어와서 저에게 또 응원해 주니까요. 저도 이제 또 한 번에 이제 또 이제 힘을 내어 보겠습니다. 예. 지연님도 유튜브를 하시면 참 이제 금방 이제 100명, 200명까지 금방 갈 능력은 거의 있죠. 예, 지금 시간은 8시 29분이고요. 예, 오늘 뭐 생각보다 이제 좀 일찍 이제 거의 와서 집에 가게 되면은 한 8시 한 40분 좀 넘거나 그래 될 가능성이 크죠. 예, 이제 뭐 슬슬 이제 방송을 이제 슬슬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. 예, 늘 뭐 들어오시는 뭐 조고각하 결리 사인님이 또 계시고요. 예, 뭐 수많은 분들이 저희 방에 들려주셔서 저는 무척이나 감사할 뿐이죠. 자, 시청자 여러분 다들 뭐 행복한 밤 되시고요. 그리고 늘 좋은 꿈, 늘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또 기원하면서 예, 오늘 방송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편안한 밤들 되시고요. 저는 내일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아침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면서 자, 이제 오늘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예, 다들 행복한 시간들 되십시오. 들어갑니다.